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현장 내 안전시설 설치 매뉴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혹시나 안전서류 제가 계속 올리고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급히 필요한 안전서류 이런 건 저희 카페한테 아니면 유튜브 구독 메시지에다가 보내주시면 저희가 미리 그런 서류는 드릴 거예요. 작성해서도 드릴 거고 하니까는 걱정 마시고 천천히 꾸준히 앞으로 갈 길이 많아요. 현장, 이제 주로 현장에서 실전 업무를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현장에서 안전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생생한 현장의 모습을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급히 필요하다는 서류는 말씀하시면 바로바로 저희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진짜 자신감을 가지고 현장 안전관리 초보자도 상관없어요. 초보자도 서류만 좀 하고 현장관리 제 강의 들으면서 지속적으로 현장 관리 하신다면 한 3, 4년 된 선배들한테 굳이 그렇게 밀려가지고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도 당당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안전시설 매뉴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퍼다가 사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고 여기다 여러분들 회사 이름 이 가운데 넣으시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현장명 넣으셔가지고 사용을 해도 됩니다. 다음. 네, 목적은 우리가 현장 내 가시설을 안전시설을 하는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은 현장 내 위험 요소를 사전에 예방을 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근로자 안전 통로를 확보해야 되고, 그리고 작업 효율성 기계 설치로 인해서 공정 시간을 단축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현재 현장의 무재해 달성을 위한 시설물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이런 그림이 있는데, 이런 건 여러분들이 이 교안을 좀 다운 받아가지고 직접 보시는 게 나아요. 이거 할 때는 이 지반 다짐이 아주 중요해요. 땅 평탄하고 지반을 다져가지고 무너지지 않도록 기계가 설치를 하셔야 돼요. 밑받침에는 이런 철물을 놔야 되고, 표지판도 설치해야 되고, 위에 올라가는 작업자들은 반드시 안전벨트를 착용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중간 난간대가 중요하죠. 난간대. 가세 설치를 해야 되고 작업 발판을 깔아주고, 여기는 지금 목재로 되어 있는데 그림상 이 목재로 발판을 하면 안 되고요. 유공 발판이라든가 그 강관 유공 발판을 사용해서 깔을 수 있도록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설치 간격은 2m 이하로 좀 해주시고요. 자, 다음. 자, 산업안전보건법 비계 설치 기준입니다. 자, 그 중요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자, 난간대는 상부 900에서 1200, 중간은 450에서 600, 발끝만은 100 이상, 10cm, 10cm. 난간대 지름은 270짜리를 써줘야 돼요. 난간대 하중은 임의의 방향으로 100kg 하중을 견디고 견고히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그 다음 계단은 그냥 여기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거 일일이 제가 다 읽어드릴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서류를 다운받아 가지고 난간대, 계단, 강관비계, 강관비계 틀, 달비계나 달대비계 이런 걸 쭉 보시면 다 이해가 갈 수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험 볼 때 다 나왔던 내용이에요. 시험 공부할 때 그 건설안전기사도 그렇고 산업안전기사도 그렇고 다 나왔던 내용입니다. 이 조항까지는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어요. 다음. 자, 이것도 마찬가지. 말비계, 이동식 비계, 재료, 강관비계의 재질이라든가 작업 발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한 번씩 그 복습한다는 셈치고 여러분들 그 시험 공부할 때 공부했던 내용들인데 다시 한번 더 읽어보시면 다시 한번 그 기억에서 상기돼 가지고 안 잊어버릴 거예요. 다음. 자, 이 설치 기준 이런 건 이제 현장마다 좀 다르긴 다른데, 저는 이제 그 이 FM대로 이걸 해놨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이걸 참조해서 여러분들 현장에 맞게끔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라. 그렇게 말씀을 그 시공사나 아니 그 협력업체나 이런 데다가 말씀을 해주고, 아니면 안전시설팀한테 이런 그 지시를 여러분들이 직접 다 하셔봐요. 그럼 아우, 우리 안전관리자 대단하네, 아는 게 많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무시를 못해요. 다음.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계단인데, 계단 난간대를 이용해 가지고 그 난간을 설치했죠. 뭐 이런 거 한번 설치 기준은 여기 옆에 다 나와 자세히 써놨어요. 뭐 상부 난간대는 900에서 1100, 중간 난간대, 뭐 재질은 어찌고, 계단 난간대는 파이프 끝단부 고무캡 설치하고 전도방지 그 발판, 뭐 로프 사용, 이 로프 사용 금지는 여기다 로프를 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여기에 로프를 치면 여러분들 노동부나 산업안전공단에서 점검이 나왔을 때는 다 지적이에요. 이 로프는 난간의 역할을 할 수가 없다. 그것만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고 항상 이 강관 파이프를 이용해서 그 설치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철골이죠. 이제 철골 작업 현장도 있을 거예요. 자, 이런 때는 이게 철골이 이제 칼럼이 들어와 가지고 이 부재가 들어와 가지고 이 지금 이 철골 난간대하고 이 로프는 이 철골을 제작해 가지고 들어올 때 이걸 요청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 가지고 오라. 그래 가지고 여기에서 이 낙하물 방지망이, 추락 방지망이 설치되기 전에 이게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 추락 방지망 설치하는 그 작업자들이 올라가갖고 여기다 안전고리를 걸고 작업을 하려고 이걸 해놓는 거니까 반드시 이 철골 그 칼럼 같은 데는 그 잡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사다리식으로 해오라고 하고 이런 걸 설치해서 들어와라, 난간대를 그렇게 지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철골 전용 난간대를 사용해야 되고 16mm, 14mm 이상 16mm 형광 로프를 사용하고 이런 그 조임 상태 확인하고 지상층에서 먼저 설치해서 후 양중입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이 난간대를 설치해서 조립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뭐 그 난간대라든가 조임 상태라든가 뭐 지상층에서 먼저 이렇게 설치를 했죠. 설치를 했죠. 설치를 해서 조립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런 로프를 사용해라. 아주 그 자세하게 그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고 현장 관리, 안전 관리하면 그 충분히 다 모든 공정에서 해 나갈 수가 있어요. 다음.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이제 수직 개구부 난간대인데 설치 기준은 똑같아요. 발판 한번 설치, 파이프 보호캡 이런 거 이제 기본적인 거니까 하시고 한번 쭉 보세요. 그리고 콘크리트가 타설 된 후에 골조가 올라간 후에 해야 되겠죠. 뭐 엘리베이터 비트라든가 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다음. 자, 요건 이제 안전난간대 때, 방금 조금 전에 말했던 비트. 근데 이것도 어차피 이제 골조가 다 된 상태에서 콘크리트 타설로 고소 작업대 및 보행자 전도 우려 기준 안전난간대 설치. 자, 이런 식으로 보호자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그 자재나 이런 걸 이용해 갖고 이런 비트 마기를 해줘야 되겠죠. <coughs> 만약에 여기 이 난간대를 설치할 수가 없다면 여러분들 그 앙카를 박아가지고 이 난간대를 세워서 난간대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이제 안전난간대 엘리베이터 비트인데, 엘리베이터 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작을 해가지고 제작 주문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아 주시는데, 여기 보시면 참조표 있죠. 이걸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그 공사팀장하고 협의를 해서 여러분들이 아니면 직접 여기 그 자로 재가지고 그 안전 전문 업체한테 이걸 의뢰를 하세요. 그래가지고 이런 건 설치를 할 수 있도록 꼭 이건 설치해야 됩니다. 반드시. 자, 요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런 식으로 낙하물이라든가 뭐 이런 게 밑으로 하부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난간대를 하시고 위에 지붕막을 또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그 나머지 설치 기준은 이걸 보시면 돼요. 여기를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3층, 4층, 5층, 6층 계속 올라갈 때마다 어떤 식으로 뭐 6mm 와이로프로 해서 6mm 클립 두 개에서 체결하고 뭐 그 3000 데니아 방염 처리 망으로 설치를 해라, 이런 식으로 했으니까 이 기준에 정확히 맞출 수는 없더라도 어느 정도 맞춰가지고 설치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건 이제 안전통로 방호 선방입니다. 안전통로. 안전통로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시고, 요 위에도 이제 사람이 보행을 한다 하면 위에서 뭐가 낙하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뭐 합판이라든가 고무판이라든가 이런 걸 위에 막아가지고 그 밑에 낙하물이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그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뭐 이런 그림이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잘 돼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시면 된다. 그 재발을 이해를 못하면 다시 재발을 들어가면서 이 사진을 보고 이걸 보면 여러분들 아하 이해가 될 거예요. 자, 다음은 수직 통로예요. 수직 통로. 마찬가지입니다. 수직 통로. 이런 식으로 그 내부로 그 수직 통로는 모든 비계 수직 통로는 내부로 설치해야 되겠죠. 외부로 하면 안 되고, 그리고 통로 문은 닫는 문으로, 수직 사다리는 반드시 설치해야 되고, 상하부 통로는 엇갈리게 설치를 해 주셔야 되고, 또 이 그 1층에서 여기 올라가는 높이가 2m 이상 좀 높다, 한 4m 정도 되면 위에다가 16mm 로프 하나 걸어가지고 여기다 코브라 추락 방지 그 설치, 그 추락하면 딱 잡을 수 있는 그런 안전대를 하나 추락 방지를 밑에다가 설치를 해 놓으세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안전고리를 걸고 올라가다가 미끄러져 추락했을 때는 거기다 딱 잡아줘가지고 추락 방지 사고 추락을 막을 수 있는 그런 시설을 좀 해주시면 더 좋아요. 자, 이거 이제 그 데크, 요즘은 이제 뭐 철근 조립도 하지만 이제 공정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제 페로데크라는 이런 데크를 많이 사용하죠. 발판, 타설을 하기 전에 이 빔 상부에 이 데크들을 걸어서 깔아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그 작업자들이 그 이동을 하게 되면 여기에 발목이 빠져가지고 뭐 발목이 골절될 수도 있고 꺾임 사고 이런 게 많이 발생돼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발판을 제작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이런 안전 시설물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건 자, 여기 설치 기준은 뭐 400, 폭 400에 길이 1200짜리로 해가지고 메탈망으로 해갖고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자, 이건 이제 수직망인데 또 지상층에서 먼저 설치해갖고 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해보면 돼요. 다음. 자, 철골 추락 방지망입니다. 추락 방지망. 그 추락 방지망은 이제 철골 보가 설치되고 그러면 이제 이건 아무나 못해요. 여러분들 그 전문 설치 안전가실 업체한테 외주를 주시든가 의뢰를 해서 이렇게 그 추락 방지망을 설치하시는데, 추락 방지망 설치하고 위에다가 여러분들 그 너셀망이라든가 이런 걸 하나 더 덮어주시면, 이중으로 해주시면 조그마한 뭐 볼트라든가 이런 것도 여기에 다 그 추락망이 아니라 추락 겸 낙하물 방지망도 같이 겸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같이 설치해 주시는 걸로 하고, 설치 순서는 이 보시면 뭐 같이 하시면 됩니다. 설치 기준은 여기 나와 있으니까는 이걸 여러분들이 자세히 이걸 보시면 돼요. 이거 이렇게 설치 기준. 자, 외주 그 낙하물 방지 틀이죠. 이것도 그 전문 시설업체한테 맡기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하나를 만들더라도 좀 그 견고히 만들고, 진짜 뭔가 여기에 뭐 낙하라든가 뭐 추락이라고 했을 때 그때 딱 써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고, 설치 기준은 마찬가지. 여기 이쪽을 보시면 여러분들 현장에 맞게끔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이제 수평망 대형 개구부 및 엘리베이터 피트형인데, 그 적용 구간은 대형 개구부, 엘리베이터 피트 이런 건데, 지금 그림이 좀 희미해서 근데 이 사각이 일딱하면 여기에 다 그 안전 난간을 박아서 줄이라고 이런 식으로 그 파이프, 강관 파이프를 박아서 여기에 그 추락 방지망 밑에 옆에도 그 낙하, 아니요, 저기 그 너셀망 등을 이중으로 설치를 하면 아주 좋습니다. 여기 이 그림 보시면 이해가 될 거예요. 3층, 4층, 5층인데 이런 식으로 기둥을 세워서 위에 추락 방지망이라든가 그 너셀망을 이중으로 해놓으면 밑으로 뭐 떨어지는 게 없겠죠. 자, 조금 전에 봤던 엘리베이터 피트형이 이 형태하고 비슷한데, 이건 이제 소형 개구부인데 이 형태는 비슷해요. 근데 이런 건 지붕은 안 덮었죠. 그건 아까 지붕까지 다 덮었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건 조그마한 개구부는 이런 식으로 우를 만들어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자, 한번 이전. <laughs> 이걸 만드시고 이 하부 바닥 그 오픈된 개구부에는 반드시 그 유공 발판을 이렇게 덮어주세요. 자, 수직 개구 덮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이제 덮개는 개구부에 대한 건 계속 나왔으니까 형식은 똑같아요. 형식은 똑같으니까 여러분들 현장에 맞게끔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 기둥, 그 기둥을 박아서 할 수 있고, 아니면 여기다 앙카볼트를 박아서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현장에 맞게끔 공사팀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다음. 자, 이거 이제 그 발판 3 플러스 3 발판 안전난간대인데, 요거 이제 초고층 이 정도 공사하는 현장 같으면 여러분들 그 좀 큰 회사에서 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건 여러분들이 그냥 눈으로만 이렇게 보시고 어떻게 어떻게 한다는 설치 기준 여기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기존 난간대 설치 시 발판 목재에서 흔들림이 심하여 안전난간대 제 역할을 하지 못하여서 보완함. 그러니까 이런 걸 지금 여기 나무 발판을 깔아놨죠. 그래가지고 여기 이 부분을 이게 이제 그 고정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흔들렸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런 데를 클립이나 이런 걸로 다시 잘 잡아주는 역할을 한 거예요. 이런 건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설치 기준 쪽에 한 번만 공부를 하세요. 다음. 이것도 넘어가고. 자, 액세스폼 투발판인데 이런 것도 아마 그 공사에서 미리 그 협력업체에 주문할 때 이런 게 다 제작이 돼갖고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 발끝막이 판은 반드시 10cm 이상 올라오게끔 만들어져야 한다는 거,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 자, 시공 사례 같은 건 뭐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는 없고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현장 내 안전 과실에 대해서는 직영측이나 여러분들이 할 부분도 있지만 전문적이고 위험한 건 안전 전문 과실 업체를 통해서 설치하고 제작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현장에 있는 안전관리비는 여러분 그 원가 절감이 아니에요. 대상이 아니에요. 안전관리비는 무조건 100% 다 써야 되고 초과 1.2%까지 쓸 수 있는 게 안전관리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전시설만큼은 여러분들 쌈을 해서라도 공사팀하고 아니면 쌈을 해서라도 충분히 활용하고 견고하게 설치해서 여러분들 현장 사고 한 건도 없이 무죄 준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We come from the land of the ice and snow, from the